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이에요. 자, 도지코인이 장 시작하고도 계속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많이 받고 있고 2.53 정도 내려와주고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또 이 정보 외에도 제가 코인 파일 하나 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받으셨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요. 자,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150페이지 정도 되고, 시간 되실 때마다 이렇게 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시간 내셔서 조금씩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부도 되죠. 같이 공부도 되면서 또 혹시라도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면 또 물어봐 주시면 그것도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해요. 공부 중요하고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자, 도지코인 좀 볼게요. 자, 도지코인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544.6원을 찍었고 지금은 현재는 저가는 527원, 그리고 지금은 528원, 8.5원, 2.58 그냥 쭉 끌어내리고 있어요. 끌어내리고 있는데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메이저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메이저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무슨 도지코인, 밈코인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무슨 코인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내려가기보다는 오늘 경제지표 발표가 하나 있죠. 이 경제지표 발표가 있고 이런 부분에서도 이 시장은 다소 긴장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도지코인은 제가 왜 걱정하지 말라 하면 왜겠습니까? 바로 트럼프가 있죠. 트럼프가 이제 취임한 지 며칠 안 됐고 트럼프의 취임과 더불어서 이 도지라는 부서가 이제는 계속적으로 되면서 이 원래는 이 라마라스 이 도지코인과 이 도지 부서에 머스크와 같이 공동으로 책임자가 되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딴 데로 갔고 주지사를 하기 위해서 갔고 아오이 주지사인가요? 그걸로 갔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머스크가 이제는 혼자서 운영합니다. 이 도지를 머스크가 운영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아요. 이게 머스크가 단독적으로 운영하는 건 좋고 여기에서 트럼프가 취임사에서 무엇을 얘기했죠? 바로 화성에 미국의 성조기를 꼽자라고까지 말을 했죠. 그만큼 이제 우주 개발도 상당히 좋아지는 부분에서 이 머스크의 꿈이 이루어지는 거죠. 꿈이 이루어지면서 머스크도 또 트위터에도 얘기했죠.
Doge to the Mars라고 화성까지 가자. 그 얘기가 뭐 도지코인에 대한 얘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게 또 우리 알잖아요. 예전에 Doge to the moon이라고 상당히 유명한 말이죠. 도지코인을 달나라에 보낸다라는 거. 이 부분이 이제는 화성까지 도지코인도 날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좀 눌림이 나오면 오히려 우리한테는 기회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 눌림목이 이제 어디에서 멈추냐가 중요하죠. 이 메이저 같은 경우는 제가 걱정 안 해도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멈추고 가느냐, 그리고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도지코인은 가장 지금 핫한 이슈가 하나 떴죠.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비트와이즈가 미국 델라웨어 SEC에 도지코인 ETF를 신청했어요. 자, 이거 보면 잠재적인 도지코인 ETF 제출을 했고 암호화폐 성장지수 펀드 ETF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나왔습니다. 비트와이즈 에셋 매니지먼트는 이 델라웨어주의 도지코인 상장지수 펀드 ETF에 대한 등록 서류를 제출함으로써 획기적인 금융상품에 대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다 하고 나왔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이 밈코인으로서의 기원을 넘어서 이제는 몇 달 동안 심각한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은 도지코인에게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 CIO는요, 이 매트 호건이죠. 이 사람이 이것이 가장 우리가 제공한 것이, 이것은 우리가 제공한 것이고 또 비트와이즈의 시장 출시에 대한 회사의 의지를 계속적으로 말을 해주고 있는 부분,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밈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도지코인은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임에도 불구하고 ETF가 신청이 된다. 이것은 상당한 사건이죠. 엄청난 폭발적인 사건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런데 이 뉴스가 나왔음에도 눌린다? 이것은 시장이 눌리는 거죠. 시장이 눌리는데도 불구하고 더욱더 눌러요. 왜? 여기에 있는 고래들이 있죠. 이 고래들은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잘 올라가던 것도 끄집어 내리는 게 고래입니다. 그럼 얘네들 매집하기 위해서는 끄집어 내린 거예요. 지금 내리면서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이제 이걸 봐야죠. 어디에서 멈추느냐. 우리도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를 해서 모아가야죠. ETF가 승인이 되고 그리고 출시가 된다면 도지코인은 정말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정말 화성까지도 날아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도지코인의 현재 상황이고, 이걸 내용을 잠깐 보면 ETF 개척이 이제 밈코인 자체가 바로 ETF를 개척한다는 얘기고 시장의 반응도 상당히 좋습니다. 암호화폐 ETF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이 비트와이즈의 ETF 제출에 들어서 흥분은요, 개인 및 기관 투자들 사이에서 암호화폐 노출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광범위한 추세에 의해서 강조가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여기에 SEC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졌죠. 중요해졌는데 지금 SEC 위원장이 바뀝니다. 바뀌었죠. 지금 임시로 지금 왔지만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는 폴 애킨스가 오면 SEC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떤 것을 이제 광폭 행보를 보이죠. 이 폴 애킨스가 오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동안 규제를 엄청나게 심하게 우리 가상자산 시장을 막아왔던 게 SEC인데 이런 규제를 다 완화시킨다고 했고, 그리고 많은 소송이 들어가 있는 부분도 웬만한 것은 다 취소를 하겠다라고 했죠. 이런 부분에서도 우리 시장은 당연히 좋아질 가능성은 상당히 크고 여기에서 도지코인의 ETF 신청은 상당히 급변을 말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이런 부분이다 말씀드리면서, 자, 투자를 위한 시사점을 좀 말씀드리면 시장이 비트와이즈의 소송 결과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는 만큼의 또 투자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고 도지코인의 ETF 승인이 개인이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보다 더 접근하기 쉬운 방법을 제공하고 있으며 또 이 잠재적으로 보다 더 다양한 투자 전략을 위한 길을 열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또 많은 애널리스트들은 ETF 이 도입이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의 새로운 물결을 장려하면서 디지털 자산의 공간에 더 많은 정당성을 촉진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도지코인이 ETF 승인이 이제 뭐 바로 되진 않죠. 이게 몇 개월 내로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몇 개월 내로 승인을 해줘야 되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떻게 공략을 하고 어디 부분에 잡고 가는 게 중요한데 지금은 도지코인이 아직까지도 트럼프가 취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보여주고도 지금 눌림을 당하고 있죠. 이런 눌림을 당하고 아직까지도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느냐. 여기 이 라인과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이 부분에서 여기를 지지받고 여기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 준다면 이제는 움직여요. 지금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지켜봐야 되고 지금 뭐 눌림이 올 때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섣불리 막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에서 멈추고 딱 브레이크를 하나씩 딱 잡았을 때 이때 진입하는 것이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면서 혹시라도 위에 계신 분들도 말씀드립니다. 위에 계신 분들도 지금은 매도 타이밍은 아닙니다. 매도 타이밍 아니고 오히려 매수로 바뀌어야 돼요. 매수를 전환해야 되고 이 매수 전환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완벽한 바닥을 다졌을 때 들어가는 것이 상당히 좋다 말씀 꼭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리죠. 이렇게 시장 전체가 눌릴 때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금액이 적든 많든 걱정을 많이 하세요. 내 자산인데 단돈 10,000원이라도 소중한데 이런 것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린 대로 가신다면 절대 흔들릴 일 없고 그리고 중심을 잡아야 돼요. 이럴 때일수록 중심을 꼭 잡고 가야 된다는 것도 말씀을 꼭 드리면서 이런 모든 정보도 다 받고 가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정보 어떻게 받냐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를 다 받고 가시면 되시고요. 이 정보를 정보방에 들어오면 제가 먼저 해드리는 게 있어요. 뭘 해드리냐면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죠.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먼저 알아야 된다고 제가 생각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보가 들어오시자마자 먼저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해드리고 그리고 비중과 구간을 제가 잡아드립니다. 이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비중을 왜 중요하냐면 시장은요 이렇게 안 가요. 상승 하락을 하면서 가죠. 이런 눌림목이 항상 나오면서 갑니다. 눌림목이 나올 때 어떻게 돼요? 또 들어가야죠. 들어가야 내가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비중을 나눠서 뭐 예를 들어 100만 원 갖고 가해 아니면 50만 원 갖고 투자할 거야. 근데 이것을 뭐 금액이 적다고 올인하는 게 아니고 나눠서 현금 확보, 시드머니 확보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나의 코인의 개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나의 단가가 낮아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무엇이 옵니까? 수익이 옵니다. 수익이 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도 비중은 정말 중요하고요. 제일 중요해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중을 잘 나눠서 들어가야 되는 거 정말 중요하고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 매수 매도죠. 저점 매수해야 되고요. 그리고 고점 매도 해야 됩니다. 알고 있죠? 다들 알고 계십니다. 근데 이것을 막상 투자 들어가시면 이 부분을 못 잡으세요. 들어가기는 다 잘 들어가세요. 언제든 뭐 지금도 들어갈 수 있죠. 근데 나올 때가 이제 문제죠. 이제 수익 구간이시든 아니면 손실 구간이시든 더욱더 큰 손실 나기 전에 나와야 되고 싶고 막 그런데 또 내가 나오자니 더 올라갈 것 같고 아니면 더 떨어질 것 같고 안 나오자니 떨어질 것 같고 그런 기분을 매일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이 잡아드린 대로 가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시장이 변동성이 많이 주고 뭐 업비트 계속 뜨죠. 들어가시면 바로 변동성 주의하라고. 지금은 상당히 변동성이 왔고 지금 이 트럼프가 아직 이 트럼프 자체가 행정 가상자산에 대해서 행정명령을 아직 안 내렸어요. 이런 부분이 뭐 어제 이 SEC가 광폭 행보를 한번 보였죠. SEC가 가상자산에서 TF를 발표했고 이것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건 좋지만 아직까지 트럼프 입에서 이 행정명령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다소 불안불안한 거죠. 불안불안하면서 불안도 하면서 기대도 있고 막 이게 다 섞여 있는 게 지금 현재 시장이고 오늘 또 경제지표까지도 발표되고 또 앞으로 일주일 뒤에 있을 금리 결정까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은 다소 이렇게 흘러갈 부분인데 새로운 SEC 위원장이 오면서부터는 상당히 급변할 것으로 보고 또 더군다나 이 도지코인은 ETF까지 지금 얘기가 제출이 돼 있기 때문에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지금 서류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더욱더 크게 긍정적으로 올라갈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 하나 가신다면 저점 매수도 해야 되고 고점 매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잡아드리고 가는 대로 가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제가 추구하는 게 있죠. 가늘고 길게, 가늘고 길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 우리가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고 또 계속적으로 우리 자산을 불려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꼭 정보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정보는 어떻게 들어오는지 말씀드렸죠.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여기 링크 보이죠? 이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를 다 받고 여러분들은 매매 진행하시고 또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됩니다. 이것은 다 무료라는 것도 말씀드리겠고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가는 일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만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립니다. 근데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금전 요구도 한답니다. 이런 걸 속지 마세요. 이건 사기입니다. 이런 사기에는 속지 마시고 무료에다가 그러니까 제 이름도 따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잘 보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8코인 뉴스입니다. 저는 8코인 뉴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무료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래야 이런 사기에 당하지 않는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